안녕하세요. 나비당의 연화보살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말띠분들 또 나이대별로 하반기 운세를 또 짚어볼 건데요.
네. 네.
첫 번째 일단 서른세 살 되시는 말띠분들.
서른세 살.
네.
아, 이분들 시험 문제 이런 걸로 엄청 골머리가 아팠을 거예요. 내 마음대로 안 된 게 맞나.
음.
그래서 머리가 아프고 골치가 아팠어. 아휴, 서른세 살 내가 이게 이 걱정한다는 게 너무 한숨이 나왔던 분이 많이 계시는데요. 이, 이 올해 끝 마무리 있을 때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으시고 어, 마음을 좀 편하게 가졌으면 좋겠고요.
네. 네.
또 말띠 사십오 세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사십오 세 되신 분들 직장에서 참 머리 아픈 일이 많아요.
음.
상사들한테도 또 선배 후배들한테도 밀리고 밀린 사람들이 많단 말이야. 하지만 올 이제 하반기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에 좋은 일이 있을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을 좀 편안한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네. 네. 네.
너무 가슴 아파 하지 마세요.
네.
또 네, 그렇죠.
다음은 이제 오십칠 세 되시는 말띠분들이죠.
오십칠 세 이분들도 말년 성주가 들어왔다 그래요.
네.
많이는 말년 성주지만 나쁘진 않아요. 성주 운 받아주고 가시면 더욱 더 좋겠지만은 사업하고 장사하시는 분들은 성주 운을 받고 가시면 아주 좋죠.
네.
왜 운이 깔아앉아 있잖아. 운이 가만히 있어 나를 주는 게 아니야.
네.
바닥에 있는데 그 운을 끌어올리는 거야.
네.
끌어올려서 내가 좋은 운기를 받는 거야. 그리고 성주 운이라는 건 내가 나한테 운이 들어왔는데 안 받으면 그건 손해잖아.
네. 그쵸, 그쵸.
그럼 문에서 문만 열어주면 운을 내가 그 좋은 기운을 받는데 문을 안 열어 땅에 떨어지는 것보다는 백 배, 천 배 낫잖아요.
네.
어쨌든 간에 올 좋은 한 해 잘 마무리 하시고요. 또 육십, 그렇죠.
마지막으로 이제 육십구 세 되시는 분들.
육십구 세가 있죠. 우리 이분들은 건강을 좀 많이 챙기셔야 돼요. 이분들이 진짜 골고리 팔십이라고 아주 아프신 분이 많았어요.
네.
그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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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제 육십구 세까지 왔단 말이야.
네.
정말 올해 진짜 이분들 올해 정말 잘 챙기셔야 돼요.
음.
어, 이분들은 지금 일하신 분이 많이 계세요. 이 연세에도. 근데 요새는 육십구 세가 많은 나이가 아니에요.
네네네.
요새는 백 세 시대이기 때문에 이제 청, 인생은 육십부터라 그랬어.
맞습니다.
그죠?
네.
인생 육십부터니까는 너무 육십구 세라고 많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입이 보배라 그랬어요. 입에서 좋은 얘기를 많이 하셔야 좋은 기운이 많이 들어온답니다. 우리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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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면 돈이 도망간대요.
네.
재물, 재물, 재물이 왜 안 모아져? 이건 재물을 도망, 도망간대요. 근데 그런 말씀 하지 마시고, 어우, 돈은 좋은 거지만 나한테 찾아와 주, 십 원짜리 하나 오는 것도 찾아와 주는 것도 고맙잖아요.
그렇죠. 네.
감사하면서 살아가신다면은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걸로 보입니다. 여기까지 연화보살이었습니다.